좀 체험해보자. 아, 체험해야죠. 아, 빨리 빨리. 밖에 추운데 왜? 아니, 빨리. 눈 구경하고 싶다고. 아니, 눈을 보고 싶다고 나는. 난 눈 처음 봐. 아, 아, 아. 기대된다. 아, 추워. 야, 이 새끼야. 나 좀 집에 가자, 이제. 집으로 들어가자. 빨리. 네가 눈 체험하자면서. 아, 그걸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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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처음 봐서. 아무튼 눈 좀 체험해야지. 아, 아, 차가, 아, 차가, 아, 차가, 아, 내 눈, 아, 아, 차갑다. 차가우니 걸 알겠으니까 이제 가자. 어, 어, 가자. 아, 아, 나한테 왜? 아무튼 눈 다 했지. 저, 따뜻한 집으로 가고 싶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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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. 나도 눈 체험하고 싶다고 하는데 왜? 어, 나한테 뭐 하라는 거야? 어, 어, 너, 나한테 뭐 하라는 거야? 어, 어, 지붕이 다 눈을 덮여있는, 아, 뭐야 아까. 아무튼, 아무튼 빨리 집에 가자. 응, 아, 오, 아, 차가, 아, 차가, 아, 차가워. 아, 차갑다. 네. 아무튼 나 좀 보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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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튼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아, 아, 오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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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도. 아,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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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기 걸렸어. 아, 감기 걸렸어. 아, 하루 종일 기생수는 하루 종일 추위 떨었습니다. 끝.